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비 프로 코리안 타노스 김민수입니다. 걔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네. 아, 그, 약간 쪼가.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비 프로 피지크 타노스 김민수입니다. 진짜 타노스 아니?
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타노스 김민수입니다. 어. 오늘은 다일형과 형제와 함께 가슴 삼두를 한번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요? 어떤 이슈가 있죠?
내가 어제 가슴 운동을 했어.
맞아.
지난주에 오늘 촬영 때 가슴 삼두를 하자고 했는데 그걸 이제 지난주에 들었잖아.
음.
사실 오늘 촬영 것도 까먹고 있다가 내가 어제 가슴 운동을 빡세게 했단 말이야. 쭉 운동하는 거 보고 있었거든? 다 끝났는데 오더니, 형 근데 어디 운동하세요? 나 가슴. 형 저희 내일 촬영 가슴인데? 그걸 왜 다 끝나고 얘기를 해줘?
자, 여기서 이슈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일단은 <laughs> 다 끝난 게 아니라 다일형이 처음에 분명히 왔었을 땐 등을 당겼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어.
그거는 이제 워밍업으로 후면을 잡아주고.
아, 그니까. 그래서 나는 나는 등 하는 줄 알고 하다가 한 꽤 오래 시간 지나고 보니까 인클라인 프레스를 하고 계시길래, 어, 잠깐만, 내일 가슴인데 왜 갑자기 또 가슴을 하시지? 하고 와서 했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지. 내가 이미 그때는 그치, 어깨 하고 있을 때여서.
그땐 이미 다 끝나고 어깨하고 있었어, 심지어.
아, 여기 시트콤이야, 맨날.
하여튼 어, 하여튼 지금 선피로가 많이 돼 있는 상태여서 어제부터 지금까지.
아, 지금 선피로 정도가 아니라 미안, 미안해.
어, 어, 근육통이 있어요?
아, 지금 이게 안 돼.
아, 근육통이 있답니다. 그럼 좀 큰일 나긴 했는데, 하여튼 또, 근데 또 하면 하거든요, 또, 다일이 형이.
이게 안 돼, 지금. 아, 조졌다.
<laughs> 그러면 오늘 플라이, 플라이 먼저 웜업.
오케이, 고.
예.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뭐 하시냐고 물어봐줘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왜 이렇게 비싸?
여덟.
아니, 저, 저, 제가 지금 이제 유럽 여행 갈 건데 비행기표 왜 이렇게 비싸? 아우, 와.
많이 아픈가 보네.
운동 잘 될 것 같은데?
끝났는데?
<laughs>
저렇게 근육통 있을 때 어떻게 운동하면
넷,
원래는 쉬는 게 맞죠.
다섯, 여섯,
근데 오늘은, 아,
하라는 대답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일곱,
근데 해도 상관은 없는데, 뭐 사실 이거 한다 해서 뭐 근손실이 오거나 그러진 않는데, 기분 탓인 거죠, 기분 탓.
여덟, 아홉,
어. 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열,
만약에 혹시나 또 근육통이 있는 부위를 하시게 되면 그냥 하면 돼요.
하나,
어.
둘, 넷,
딱 운동은 또 이렇게 딱 이 삼 인 팟이 이 쉬는 시간 텀이 제일 좋아요. 음. 이 인 팟은 조금 이게 빡세고 딱 적당한 것 같아, 삼 인 팟이.
근데 우리 이거 빨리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랑 가요, 얘랑. 나랑 얘랑 둘이 가. 어이없죠? 나도 어이없어. 나는 태어나서 남자랑 단둘이서 여행 가는 게 얘가 최초.
아, 난 못 가요. 아. 아, 개부러워, 진짜. 아.
오. 어, 끊김이 없어, 끊김이 없어. 역시 우형재 가슴 좋은 이유가 있어.
역시 아이에프비비 브로.
어, 왜, 왜 웃은 거지? 칭찬인데?
그러니까.
아,
약간 가성 쓰시는데요?
네.
아.
둘, 셋, 넷,
몇 킬로였어?
칠십.
제일, 맨, 맨, 맨 밑에, 맨 밑에.
와, 씨, 왜 이렇게 무거웠어?
또 두서없이 올라간다. 와, 씨, 뭐야, 이거.
나 스무 개 했다, 스무 개.
둘.
그래.
몸무게, 너 몸무게 백십 킬로인데 지금 스무 개 했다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다섯. 할 수 있어.
여기 체중 앞자리 십, 여기 앞자리 팔, 나 앞자리 칠, 럭키 세븐.
여덟, 아홉, 열, 하나. 형 칠이에요, 지금?
나 앞자리 칠인데?
아니, 팔 아니었어?
나 칠이야. 칠인지 꽤 됐는데요?
어. 아, 난 얘가 구고 형이 팔인 줄 알았어.
얘 지금 팔.
아, 팔이야? 아, 아.
나, 나 지금 칠. 야, 방금 민수가 나한테 형 지금 칠이에요? 근데 말투가 그 사람 보는 말투가 아니었어. 쥐는, 쥐는 칠인 적 없었는 줄 알아?
이렇게, 이렇게 몰아간다고 또.
내가 얘 옛날에 유럽, 유럽 여행 때 칠이었대 그때 봤거든?
없었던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야, 진짜 거짓말하고 무슨 멸치들의 왕이 있더라.
그럴 때가 있었지.
하나,
적게 나갈 때가 몇 킬로였어요?
둘, 셋,
제일 적게 나갈
아, 그냥 전역하고 나서 몸무게가 칠십삼, 사 킬로그램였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이스,
때. 진짜 마른 거게 백팔십구에.
아니, 키는 그때는 백팔십사 정도?
여덟.
지금이 백팔십팔이니까.
포함 안 돼.
살살해요, 살살.
아니, 봤거든. 내가 유럽 얘야 그 유럽 여행 가서 네.
난가?
이러고 기대가지고 이러고 사진 찍은 그 사진을 봤어. 나는 얘 옛날에 막 내추럴 시절 때도 몸 엄청 좋고 이래가지고 아, 얘는 내추럴 때도 엄청 컸겠다 싶었는데 확실히 앞자리가 치, 이 키에 칠이니까 마르긴 했더라.
거의 지금 사십 킬로그램 차이 나는 거니까.
심지어 바지는 또 완전 딱 붙는 스키니진 입고 있더라고.
으이, 나는 괜찮았는데?
봐봐. 다시 봐.
나 로마.
아, 야, 이거는 잘 나왔네. 아, 이 사진 말고 이거는, 야, 이건 개 좋네.
어때?
나보다 좋네. 아까 그 사진을 보여줘야지.
아. 그거, 그거 로.
아까 그 사진.
어때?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자꾸 이상한 거 더 좋은 거 보여주네.
알겠다.
이거 봐봐. 완전 그냥 멸치 대마왕이잖아. 이 사진 보여주세요. 이때 완전 멸치 대마왕이야.
멸치 대마왕이란 말이 왜 이렇게
멸치 대마왕. 이거 거의 세 배 돼서 세 배.
근데 진짜 세 배야, 사십 킬로그램이니까. 야.
어, 우리 바르셀로나 갔는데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머신.
더 좋은 거 있지 않을까요?
더 좋은 거 있겠지? 네. 민수는 못하는 거?
주물, 주물 완판 같은 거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민, 민수는, 민수는 해볼 수 없는 거.
에이, 유럽은 그런 거 없어. 미국 가야지. 내가 봤을 때 유럽은 기대하면 안 돼요.
어, 어, 유럽 무시 발언?
어? <laughs>
형 넷플릭스 때문에 유럽 팬들 많아졌을 텐데?
너 미국이 아니라 유럽 쪽을 더 겨냥해야 돼.
그러니까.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테크노짐이랑 이런 게 다 이태리 거구나.
유럽, 유럽이잖아.
스위스 이태리 거구나, 다.
둘, 넷,
어우, 좋아.
다섯.
아홉.
몇 개 했어?
열 개.
열, 저 열다섯 개.
넌 열 개 했어?
저 열두 개.
둘, 셋.
오케이, 일 대 영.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계속 얘기하니까 빨리 가고 싶네.
그러니까, 그 마요르카의 그, 그 유명한 그 절경 그 해변에 있는 그 수많은 그 엘프들.
셋, 넷, 일곱,
그 민수 안 가는 게 다행이야. 민수 가면 무서워서 다 도망가.
여덟,
정말 저, 저, 저 거울, 저 얼굴 봐봐.
아홉, 열.
도망가. 와, 씨.
근데 나는 엘프가 항상 우리 집에 있어서.
아, 나, 나 이거 기, 변화무가 없네.
백사 거짓말 안 하고 어떻게 예상을 일도 안 벗어나는 드립이 나오니.
아, 아, 오늘. 예.
몇 개 했어?
저 열두 개 했어.
열두 개. 몇 개 했어?
저 열 개.
열 개? 오케이.
아홉,
아홉, 열.
열, 하나. 거기 유럽은 다 영어 하지 않아요?
안 해.
아, 이거.
걔네 스페인어 쓰지.
아, 그럼 이 스페인어를 좀 공부하고 가야겠네. 세뇨리따가 무슨 뜻이지, 그럼?
생, 나의, 나의 공주님.
아가씨 뭐 이런 건가? 그거 하나로 되겠죠, 뭐.
여덟 개 했어?
열 개. 와, 씨. 이걸 열 개 한다고?
이제 좀 지겠는데?
난 탑세트 때 다 몰아친다.
아, 이거 여기서 더 올라가요?
일곱, 여덟,
넷, 다섯.
어?
나이스.
둘,
안 돼!
여섯, 일곱, 여덟, 와씨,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뛸게요.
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이 드랍 세트의 묘미. 아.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쭉쭉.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하나만 더.
그만, 그만 대답 안 해. 여기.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나이스.
둘, 셋, 넷, 다섯.
다들 점점 말이 사라지기 시작했어. <laughs>
다섯,
아, 씨, 이게 밀리네.
여섯, 와, 일곱, 여덟.
아, 어깨 다칠 것 같은데.
나약한 소리 하고 있어.
부러질 생각하고 가자.
그래.
어깨 뽑 찢어져서 그냥, 그냥 폭파돼가지고 바로 그냥 선수생활 끝날 생각으로. 아, 나 이거 하나 못할 것 같다. 얘 하는 거 보니까. 둘,
헤이! 나이스.
둘, 셋, 넷, 넷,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역시 이 드랍이 힘들어도 짜릿합니다.
지금 시합 얼마 남았죠?
이게 한 사 주 반? 오늘 기점으로 사 주 반 정도 남았네요.
방금 민수 뭐 했지?
유럽 민수, 유럽 민수.
여섯, 와, 미쳤다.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일곱, 여덟.
아, 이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은 아니죠.
어렵죠. 이거 pullover는 어려워. pullover는 등으로 하는 pullover도 어렵고, 덤벨, 특히나 덤벨 pullover는 가슴은 모르겠어요. 이게 pullover를 할 때 가슴, 오히려 가슴이 먹는다라는 분들이 있고 등이 먹는다라는 분들이 좀 많이 나뉘는 것 같은데, 근데 둘 다 어려운 것 같아요, 덤벨로 하면은. 근데 이걸 왜 내가 설명해요? <laughs> 선생님.
네. 그러니까 보통 저는 가슴 운동할 때는 이렇게 세로로 하고 등 운동할 때는 이렇게 가로로. 그래서 이제 가로로 할 때는 골반을 눌러서 광배의 긴 시점까지 더 이완시켜 주려고 가동 범위를 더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눌러주고, 얘는 오히려 고관절을 딱 통제해 놓은 상태에서 복압 잡고 흉추의 움직임으로만 가슴으로만 이렇게. 근데 힘들죠 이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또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민수 같은 프로 선수들이 잡을 때 어떻게 잡냐. 전 그런 걸 좀 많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얘는 많이 내려갈 필요가 없는 게, 많이 내려면 광배가 많이 개입돼서 여기까지만 내려도 돼.
음,
딱 가슴으로 받을 때까지만, 여기서 이만큼 내려가면 이제 광배가 쓰이니까 밀 때는 앞으로 끌어오는 게 아니라 위로 위로 푸시해 두듯이 어깨 안 빠지게 잡아놓고.
음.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자, incline 덤벨 플라이 하고 딥스하고 삼두로 가슴은 딱 딥스까지.
형님 아무거나 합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형제는 원래 약간 살짝 플라이를 이렇게 프레스 같이 해?
네, 약간 그렇게 습관된 것 같아요. 어.
모으는 느낌보다 좀 바깥으로 던지는 느낌? 벌려놓고. <clears throat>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나이스. 네.
형 넘어가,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왜요?
야, 이거 하니까 지금 전환이 쥐난다. 아까 아침에 이두, 이두에서 그런지.
아침에 이두를 했어요?
아, 아침 일곱 시.
일 차 했대.
헐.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너무 가벼운데, 이거는?
저희는 다음에 맨 그걸로 할까요? 빼고 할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에?
와, 야, 저 치팅 지렸다.
여덟, 아홉, 오씨.
와, 씨. 야, 하늘 차는 것 같아.
야, 밑에 바닥, 바닥.
와. 야, 그렇게 치팅하면 되는구나. 야, 하늘을 차네.
오, no cheating.
셋, 넷, 다섯.
가벼워, 가벼워.
형 맨몸으로 하시게요?
한번 해볼게.
<laughs> 맨몸으로 해보신다는데.
날라다가 하늘을 차기 해봐. 하늘 차기 해봐, 하늘 차기.
와, 이게 되네 이게.
하나, 둘, 와, 셋, 넷, 백십 킬로그램 딥스.
하나, 둘, 셋. 와, 맨몸이 돼? 넷, 다섯,
되네. 너도 그냥 하지.
그걸 되네?
와, 이 어깨 결 보소. 이 어깨 결 보이세요, 결? 와, 씨. 와. 야, 여기 스킨이 비늘이야, 비늘 거의 지금.
자, 케이블 삼 두.
예,
예.
여덟, 아홉, 열,
팔꿈치는 오므리나요?
네, 받을 때. 받을 때 외회전, 수축은 내회전.
그래서 상체 각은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이렇게 밑으로 찔러도 되고 선생님처럼 일자로 가도 됩니까?
네. 근데 저는 일자로 가는 게 더 잘 먹어서.
이렇게.
아. 근데 여기 전면 광배 이렇게 걸어놔야 돼.
음,
이 견관절이 움직이면 안 돼요. 얘는 딱 견-, 견관절 딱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상완의 움직임으로만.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다섯. 이거는 좀
응? 좀 더럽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난 이거 한 세트 안 할게. 나 이거 안 맞아, 나랑.
아, 그래요?
팔꿈치 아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오로 해줘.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열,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십에다가 나와서 한 번만 더 하자.
드랍으로요?
아,
아, 형 모든 운동이 다 드랍이네요, 마지막이.
해야지.
넷, 여섯, 여섯,
이거랑 lying이랑, lying triceps extension이랑 컴파운드로 묶어서 할까?
너, 너 하세요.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드디어?
몸에서 신호가, 몸에서 신호가 왔다.
드디어? 일곱. 가자, 가자, 가자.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와.
열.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몇 시지 지금?
어?
몇 시인지도 모르겠네. 여, 여섯.
꽤 오래 한 것 같은데?
한 시간 반 정도? 한 반.
운동 오래 했어, 그지?
어, 사십 분 한 거. 한 시간 사십 분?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아, 오래 했어. 많이 했어.
그래? 이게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 요즘 제가 시즌이다 보니까 운동 양이 많아서 비시즌에 비해서 운동 시간도 엄청 길어졌는데, 이렇게 지금 계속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막 한 시간만 돼도 엄청 많이 한 것 같았는데 지금은 막 한 두 시간 해도 한 시간 한 느낌이야.
체감상.
여덟, 아홉, 열.
아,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더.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아.
끝. 피니시, 피니시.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